당신은 혹시 삶을 낭비하고 있다는 그 끈질긴 말 없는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아무리 바쁘게 지내려고 애써도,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 목표와 의무를 붙잡고 있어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본질적인 것이 빠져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마치 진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고 있을 뿐인 것처럼요. 어쩌면 당신은 이것을 불안이라고 설명해 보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의사는 그것을 우울증이라고 불렀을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그 불편함을 잠재우기 위한 무언가를 처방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한 알, 밤에 또 한 알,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며 당신이 사실은 절박하게 귀 기울여야 할 것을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내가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 고통이 실수가 아니라고, 억눌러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의 부름이라고 말한다면요. 심층 심리학에서 가장 위대한 이름 중 하나인 칼 구스타프 융은 우리가 정신장애라고 부르는 것이 종종 병리라고만 볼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은 정신이 스스로를 치유하려는 시도이며 지금의 삶이 당신의 영혼을 섬기지 못한다는 경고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에 의해 강요된 일상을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을 소진시키는 일을 하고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관계 속에 있으며 심지어 당신의 것이 아닌 꿈을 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이 당신의 본질은 자유를 향해 비명을 지릅니다. 하지만 그 비명을 듣는 법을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잠재우라고, 기능하라고, 적응하라고, 소란을 피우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당신의 생산성에 박수를 치는 동안 당신은 조용히 병들어갑니다. 여기서 융이 등장합니다. 그에게 치유는 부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으로 잠수하는 데서 옵니다. 증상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이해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융의 말대로 신경증은 언제나 정당한 고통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삶을 변형시키기 위해 반드시 느껴야 할 고통을 피하고 있기 때문에 아픈 것입니다. 도망치는 한 고통은 계속됩니다. 이 영상은 산만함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더는 척하는데 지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가라앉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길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의 불씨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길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도망치기를 멈추고 듣기 시작하겠다는 잔혹할 정도로 단호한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무의식에게, 약물로, 중독으로, 반복되는 일상으로 잠재우려 했던 그 고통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 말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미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공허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 안에서 당신 자신이 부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바꿀 시간입니다. 당신은 며칠, 몇 주, 어쩌면 몇 달 동안 우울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갑니다. 의사는 당신의 말을 십오 분 정도 듣습니다. 아니, 듣기나 한다면요. 당신은 불면, 불안, 이유 없이 찾아오는 가슴의 조임, 늘 어딘가 어울리지 못하고 자기 존재로부터 떨어져 있는 듯한 감각을 말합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컴퓨터에 몇 글자를 입력한 뒤 판결을 내립니다. 불안이네요. 이 약부터 시작해봅시다. 끝입니다. 며칠 혹은 몇 주 뒤 당신의 고통은 화학적 불균형으로 축소됩니다. 그리고 실존적 절규였던 것이 처방전 라벨의 숫자가 됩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것은 이런 종류의 치료가 당신의 영혼에는 관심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관심 갖는 것은 당신의 기능입니다. 논리는 단순합니다. 당신은 계속 일해야 하고 소비해야 하고 생산해야 하며 시스템의 톱니바퀴를 계속 돌려야 합니다. 약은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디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정적 해결책인 것처럼 제시됩니다. 하지만 융이 말했듯 이 해결책은 함정입니다. 융은 대부분의 현대적 신경증이 뇌의 내부적 실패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삶과 우리가 살아야 할 삶 사이의 단절에서 비롯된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이 소명, 가장 진실한 충동, 내면의 진실을 무시할 때 영혼은 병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혼은 문자 그대로의 목소리가 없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통해 말합니다. 불안, 공황발작, 절망감으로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듣는 대신 잠재우도록 훈련받습니다. 어떤 불편이든 화학물질로 중화하고 가능한 한 빨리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그 정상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그만두고 싶지만 그만둘 수 없는 싫은 일, 거칠애를 유지하기 위한 피상적인 관계, 텅 빈 목표, 기계적인 루틴, 그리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다는 끊임없는 감각. 당신이 느끼는 불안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이 삶은 내 것이 아니다. 너는 나를 배신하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너무 오래 무시하면 몸은 더 크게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시스템은 언제나 새 용량, 새 진단명, 새 진정제를 준비해 둡니다. 그리고 이 모델에 더 많이 적응할수록 당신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더 멀어져 어느 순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고통도 쾌락도 아닌 그저 그들이 성인 생활이라고 부르는 만성적 무감각만 남습니다. 칼융은 증상을 이해하지 못한 채 약으로만 다스리면 치유의 환상을 만든다고 경고했습니다. 겉으로는 나아 보이지만 안에서는 여전히 길을 잃어버린 채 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느끼는 것과 살아가는 것 사이의 이 분열은 더 큰 붕괴를 낳습니다. 영혼으로부터 영원히 도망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영혼은 대가를 요구합니다. 번아웃의 형태로, 감정적 붕괴로, 혹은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으로요. 이런 대규모 의료화는 더 깊은 무언가의 반영입니다. 고통을 다룰 줄 모르고, 고통을 두려워하며, 고통이 지닌 변형의 가치를 잃어버린 문화 말입니다. 융에게 고통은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여정의 시작이자 개성화로의 부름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어떤 불편도 병리로 낙인 찍힙니다. 그리고 고통을 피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존재가 될 기회도 함께 피합니다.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문제를 그저 위장할 뿐인 치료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침묵당하고 있는가? 인위적 안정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삶이 낭비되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여정이 시작도 하기 전에 중단되는가? 이것에 답하기 시작하려면 현대의 감정적 붕괴 뒤에 무엇이 있는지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음 지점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우리가 사는 환경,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문화적 구조, 그리고 종종 진짜 병인 삶의 방식 말입니다. 어쩌면 문제는 언제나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미워하도록 가르친 세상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다음 부분에서 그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리고 십만 구독자에 대해 모두에게 빠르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영상도 계속 봐주세요. 계속 가봅시다. 물질적 풍요, 기술, 소위 자유에 둘러싸여 있는데도 왜 슈슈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고통받는지 궁금해한 적 있나요? 우리는 정보, 오락, 자극에 이렇게까지 접근할 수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이렇게까지 단절된 적도 없습니다. 현대의 심리적 고통의 뿌리는 마음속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를 빚어내는 환경에 있습니다. 칼융은 이를 잔혹할 정도로 명확하게 이해했습니다. 그에게 문제는 개인적 차원만이 아니었습니다. 문화적이고 구조적이었습니다. 우리는 겉모습을 숭배하지만 본질을 방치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효율을 보상하지만 영혼을 무시하는 사회 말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하나의 대본을 따르도록 길러집니다. 공부하고, 안전한 진로를 선택하고, 생산적이 되고, 소비하고, 사진 앞에서 웃고, 취약함의 징후를 숨기라고요. 우리는 자라면서 만족시키는 법, 경쟁하는 법, 이기는 법을 배웁니다. 하지만 누구도 직관에 귀 기울이는 법, 감정을 이해하는 법, 무엇이 내 삶을 살 가치 있게 만드는가를 스스로에게 묻는 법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의미의 부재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설계된 것입니다. 우리는 정체성이 밖에서 온다고 조건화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지닌 직함, 받는 급여, 얻어내는 승인에서요. 하지만 융은 이것이 치명적인 함정임을 알았습니다. 자신에 대한 가치가 외부 기준에 달려있는 순간 당신은 영구적으로 좌절에 노출됩니다. 더 나쁜 것은 당신이 내면의 본성, 무의식, 영혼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공허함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조용히 일상을 잠식합니다. 당신은 기대를 모두 충족하고 목록의 항목을 모두 체크하지만 여전히 어딘가 어긋나 있습니다. 마치 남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언가가 잘못되었는데도 무엇인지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절이다. 진실한 것, 자발적인 것, 본능적인 것으로부터의 단절이다. 그리고 융에 따르면 이러한 단절이야말로 가장 깊은 심리적 장애를 부추기는 원인이다. 그러나 사회는 당신이 이를 깨닫기를 원하지 않는다. 단절된 사람들은 더 쉽게 통제되기 때문이다. 그들은 더 많이 소비하고 덜 질문하며 저항 없이 명령을 따른다. 그들은 유용하고 온순하며 예측 가능하다. 그리고 마침내 불안, 우울, 번아웃이 그들을 강타해 무너질 때 시스템은 진실이 아닌 완화책으로만 대응한다. 융은 개인이 치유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상처 입힌 세계와 마주해야 한다고 말했다. 어떻게 조건화되었는지, 무엇이 억압되었는지, 수용이라는 이름으로 무엇이 희생되었는지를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고통스러운 작업인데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것이 아닌 삶을 살았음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당신을 질식시키는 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빚어왔다는 것, 인간의 영혼을 두려워하는 문화에 의해 길들여졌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나 이것이 유일한 출구이기도 하다. 공허함의 기원을 인식할 때에만 그것을 진실로 채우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여정에는 이름이 있다. 개성화. 융이 진정한 치유의 길이라고 믿었던 깊고 변형적인 과정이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여정을 더 깊이 살펴볼 것이다. 개성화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잊혀진 자기의 부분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마침내 의미 있는 삶을 구축할 수 있는가? 그 답은 용기와 동시에 내려놓음을 요구한다. 이제 앞으로 나아가자. 삶에는 더 이상 고통을 외면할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온다. 사회적 가면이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때 당신이 온전한 자신이 아니라 기껏해야 그 희화화된 모습으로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될 때 말이다. 바로 이 붕괴의 지점에서 칼을 융에 따르면 인간이 감히 떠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여정이 시작된다. 개성화의 여정이다. 그렇다면 개성화란 와스더 무엇을 의미하는가? 융이 말한 것은 값싼 자기개발이나 사소한 습관 변화가 아니었다. 그는 개인이 가족, 문화, 타인의 기대라는 외부 세계의 반영이기를 멈추고 자신이 본래 무엇인지를 향해 나아가는 거의 신화적인 깊은 과정을 말하고 있었다. 본질적으로 개성화란 정신적 온전함으로 가는 길이다. 타인이 기대하는 존재가 되는 것을 멈추고 당신의 영혼이 요구하는 존재가 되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 과정은 선형적이지도 편안하지도 않다.
오히려 그 반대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 억압되고 무시되고 부정되어 온 모든 것과 대면할 것을 요구한다. 융이 개인적 무의식이라 부른 것이 이 지점에서 모습을 드러낸다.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 질식된 욕망, 한 번도 질문받지 않은 채 상속된 신념들이다. 개성화는 이 부분들로부터 도망치기를 멈추고 그것들을 통합하기로 결정할 때 시작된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개성화의 가장 도전적이고 아마도 가장 고통스러운 단계는 그림자와의 조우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숨기도록 배워온 어둡고 본능적이며 동물적이고 혼돈적인 측면, 표현하지 못한 분노, 느끼지 않는 척하는 질투, 당신을 부끄럽게 만드는 충동들 말이다. 융은 밖을 바라보는 사람은 꿈을 꾸고 안을 바라보는 사람은 깨어난다고 말했다. 그리고 안을 바라본다는 것은 가면도, 변명도, 도덕주의도 없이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그림자는 무시될 경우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을 지배하지만 통합될 경우 힘과 진정성, 생명에너지의 원천이 되기 때문이다. 자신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자신 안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화해할 때에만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다. 개성화란 내적 통일성의 재구성, 자기라는 존재와의 재연결, 정신의 조절 중심이자 당신이 잠재적으로 지닌 살아있는 온전함이다. 여기에는 커다란 아이러니가 있다. 세상은 당신이 더 나아져야 한다고 말하지만 융은 당신이 온전해져야 한다고 말했다. 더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진짜가 되는 것, 더 잘 맞추는 것이 아니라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당신이 찾는 치유는 세상에 더 잘 적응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 세계를 존재의 진실과 정렬하는 데 있다. 이 과정은 외로울 수 있고 고된 여정일 수 있지만 실존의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는 유일한 길이기도 하다. 중심에서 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선택이 변하고 관계가 변하며 고통을 겪는 방식이 변한다. 고통은 처벌이 아니라 더 깊은 변형의 일부가 된다. 그러나 여기서 피할 수 없는 질문이 떠오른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여정에서 멀리 떨어져 살아가는가? 왜 그렇게 많은 이들이 마취된 채로 패턴을 반복하며 자기 영혼과의 대면을 회피하는가? 그 답은 현대적 고통의 잔마요악에 살아가는가 뿌리에 있다. 의미의 부재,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이들조차 내부에서부터 잠식하는 조용한 전염병이다. 이것이 다음 부분에서 다룰 주제다. 어쩌면 당신의 고통은 문제가 아니라 지금까지의 삶에 분명한 목적이 없었다는 더 깊은 진실의 증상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것은 바뀔 수 있고 바뀌어야 한다. 잠시 멈춰 주위를 둘러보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공허한 약속, 피상적인 오락, 아무리 잠을 자도 해소되지 않는 피로로 점철된 자동화된 일상을 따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가. 칼 융은 이러한 고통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것은 구조적이며 실존적인 것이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현대인의 심리적 고통 대부분은 하나의 잔혹한 깨달음에서 비롯된다. 삶이 의미를 잃었다는 사실이다. 여기서 말하는 의미는 거창한 우주적 사명이나 도달 불가능한 유토피아가 아니다. 개인적 목적, 하는 일과 존재가 일치하는 상태, 영혼을 죽이는 성공을 숭배하는 외부의 요구가 아니라 내적 진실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한다. 융은 자신의 환자들 가운데서 가장 깊은 증상들, 즉 불안, 우울, 무기력, 고통이 개인이 의미 있는 삶을 구축하기 시작할 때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약을 먹었을 때도 돈을 벌었을 때도 아니라 왜라는 이유를 발견했을 때였다. 왜냐하면 깊은 차원에서 인간은 왜 사는지를 안다면 거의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의미가 없다면 가장 강렬한 쾌락조차 시시해지고 가장 야심찬 목표조차 공허하게 들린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날 겪고 있는 현실이다. 공허함의 전염병, 과도한 업무가 아니라 목적의 결여로 지친 사람들, 약속으로 가득하지만 방향은 빈약한 삶이다. 융은 인간이 자신보다 더 큰 어떤 것의 일부라고 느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해했다. 자신의 존재가 무게와 결과, 의미를 지닌다고 느껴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없으면 내적으로 붕괴한다. 고통은 방향상실로 바뀌고 영혼은 길을 갈망하지만 세상이 제공하는 것은 오직 산만함뿐이다. 좋아요, 시리즈, 자기개발 약속, 생산성 기법, 기적의 강좌들 모두가 진실로만 채울 수 있는 공백을 채우려 애쓴다. 그리고 진실은 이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 타인을 기쁘게 하지만 자신을 배신하는 길로 밀려났다. 자신의 가치와 아무런 연결도 없는 직업을 선택했고 자신을 약화시키는 관계를 유지하며 자신을 질식시키는 도시에서 살고 날마다 자신을 지워버리는 일상을 반복한다. 몸은 그것을 느끼고 마음은 무너지고 영혼은 수축한다. 의미의 부재에는 치료제가 없다. 부족한 것은 세로토닌이 아니라 방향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도파민이 아니다. 그것은 정체성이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융의 심층 심리학이 절실해진다. 그는 사람들이 그저 기능하기만을 원한 것이 아니다. 그는 사람들이 진정성 있게 살기를 원했다. 이 삶은 내 것이 아니다. 나는 이렇게 계속 살기를 거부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갖기를 원했다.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주변의 모든 것이 당신을 본질로부터 떼어놓고 끊임없이 딴 데로 돌리도록 설계된 것처럼 보일 때 어떻게 의미를 다시 세우기 시작할 수 있을까? 융은 답을 가지고 있었다. 무의식과의 재연결이다. 왜냐하면 잊혀진 자기의 부분들, 스스로 외면하고 버려둔 그 자리에서야말로 당신의 목적에 이르는 열쇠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다음 부분에서 탐구할 것이다. 무의식은 단지 트라우마의 저장소가 아니라 치유에서 당신의 가장 위대한 동맹이 될 수 있다는 것. 어쩌면 당신이 가장 마주하기를 피하는 바로 그것이 마침내 의미 있게 살기 위해 반드시 발견해야 할 것인지도 모른다. 지금 들리는 내용이 당신에게 울림이 있다면 내 전자책 그림자 너머에서 실제적인 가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 책은 융의 핵심 사상을 풀어 설명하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도구들을 제공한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치유를 원하지만 치유의 대가를 치를 의지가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상식이 팔아치우는 것과 달리 진정한 변형은 긍정 확언이나 새로운 습관 만들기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그것은 대면에서 시작된다. 잠수이고 하강이며 자기 영혼의 심연으로 내려가는 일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씨, 아비고 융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다. 무의식과의 접촉 없이는 치유가 없다. 그렇다면 이 무의식이란 무엇인가? 융에게 무의식은 억압된 기억이나 과거 트라우마의 단순한 저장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방대한 상징의 우주였고 우리가 잊어버리고 부정하며 버려둔 모든 부분을 품고 있는 세계였다. 우리의 가장 진실한 충동, 가장 깊은 두려움, 가장 아픈 진실들, 당신이 외면하려 했던 모든 것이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중요할까? 무의식 속에서 마주하지 않은 것은 당신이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융은 분명히 말했다. 의식으로 끌어올리지 않은 것은 운명으로 되돌아온다. 당신은 사랑에서 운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무의식적으로 같은 패턴을 되풀이한다. 당신은 직장에서 방해받는다고 생각하지만 무의식적으로 성공을 두려워한다. 당신은 세상의 희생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한 번도 직면하지 않은 오래된 트라우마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다. 무의식은 어두운 거울과 같다. 그것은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이 아니라 당신이 실제로 누구인지를 정확히 비춘다. 그래서 두렵다. 아픈 진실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낸 가면들의 허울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통제라는 환상을 버리고 내면의 복잡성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기에는 역설이 있다. 바로 그 대면 속에 치유가 있다는 것이다. 무의식을 더 부정할수록 그것은 더 당신을 지배한다. 당신은 더 반응적이고 충동적이며 분열된 사람이 된다. 반대로 그것을 더 통합할수록 당신은 더 온전해진다.
융은 이 과정을 의식의 확장이라 불렀고, 그것은 도망치기를 멈추고 듣기 시작할 때에만 일어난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꿈, 상징, 예술, 침묵, 명상, 분석을 통해서. 무의식은 논리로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지로, 감각으로, 어디서 왔는지 모를 것처럼 솟아오르는 감정으로 말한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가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다. 갇혀있다가 인정받기를 기다리던 당신의 한 부분이다. 그리고 그 부분의 말을 듣기 시작하면 무언가가 바뀐다. 당신은 자신을 더 선명하게 보기 시작하고 자신의 선택을 이해하게 되며 자신의 상처를 껴안고 무엇보다 자신의 힘을 되찾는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 무엇이 살고 있는지 모르는 한 당신은 인질이기 때문이다. 타인의 인질, 과거의 인질, 기대의 인질, 문화의 인질. 그러나 용기를 내어 무의식으로 뛰어들면 당신은 자유로워지기 시작한다. 당신을 마비시키는 불안은 적이 아니라 메시지임을 이해한다. 당신을 찾아오는 슬픔은 나약함이 아니라 새 것이 태어나기 위해 무언가가 죽어야 한다는 신호임을 알게 된다. 이 과정은 고되다. 시간과 인내와 깊이를 요구한다. 표면의 안락함을 내려놓아야 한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진정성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기도 하다. 그리고 바로 그 진정성에서 당신은 자신의 삶을 다시 세운다. 더 이상 무의식의 꼭두각시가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의식적으로 창조하는 사람으로. 이제 무의식이 당신의 고통과 변형에서 어떤 중심적 역할을 하는지 이해했으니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한다. 무엇이 당신이 이 여정을 시작하는 것을 막고 있는가? 왜 이뜬의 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것을 알고도 마비된 채로 자동 조종으로 살며 같은 무의미한 삶을 반복하는가? 답은 두려움에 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 상실에 대한 두려움, 익숙한 모든 것을 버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 설령 그것이 파괴적일지라도. 다음이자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는 이 두려움에 대해, 그리고 당신이 삶을 낭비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 반드시 내려야 할 가장 어렵고도 가장 해방적인 선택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다. 결국 당신은 마취된 채로 살거나 깨어나거나 둘 중 하나다. 중간은 없다. 어느 순간 당신은 선택해야 한다. 아무 선택이 아니라 그 선택을. 지금의 당신과 조건화되어 만들어진 과거에 당신을 갈라놓는 선택을, 빌려온 마취된 공허한 삶을 계속 살지, 아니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진지한 약속, 곧 자신의 영혼에 대한 헌신을 마침내 실행할지를 결정하는 선택을. 여기까지 왔다면 우연이 아니다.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다. 아직은 속삭임일 수도 있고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거기 있다. 그리고 이 부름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이라는 존재의 가장 깊고 가장 정직하고 가장 살아있는 부분에서 오기 때문이다. 삶이 그저 일, 의무, 산만함, 생존일 뿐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부분. 설명하지 못해도 어딘가에 더 많은 것이 있고 당신을 기다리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아는 부분. 그러나 그것은 당신이 자신을 향해 걸어갈 용기를 낼 때에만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칼 융은 삶의 가장 큰 특권은 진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또한 이것이 가장 회피되는 길임을 알고 있었다. 편안하고 예측 가능하며 피상적인 모든 것을 버려야 하기 때문이다. 깊은 두려움을 직면하고 자신의 그림자를 대면하며 진리라고 배워온 모든 것을 의심해야 한다. 그러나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은 성스럽다. 그것은 변형시키고 진짜로 치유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계속 자동 조종으로 살 것이다. 그들은 명료함보다 무감각을 택할 것이다. 소유물, 산만함, 좋아요를 계속 쌓아 올리면서도 내면에서는 침묵 속에서 썩어갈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또 하나의 통계가 될 필요가 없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다. 존재를 낭비하는 것을 멈추기로, 마취에서 나오기로, 의미가 있는 삶을 만들기로. 당신의 삶을 쉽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게 아니다. 쉽지 않을 것이다. 아플 것이다. 혼란스러울 것이다. 이별을 요구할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해방시킬 것이다. 깨어난 영혼만큼 강력한 것은 없다. 진짜 자기 자신에 따라 살기 시작하면 당신은 흔들리지 않게 된다. 허락을 구하는 일을 멈춘다. 비교를 멈춘다. 결코 이해하지 못할 사람들을 만족시키려다 자신을 잃는 일을 멈춘다. 그러니 이제 묻겠다. 진짜로 살기 시작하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놓아야 하는가? 당신이 아직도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는 거짓말은 무엇인가? 아래에 댓글로 남겨라. 한 문장이든 고백이든 질문이든 상관없다. 쓰는 행위 자체가 이미 무감각에서 한 발 벗어나는 일이다. 그것은 이미 존재의 제스처이고 선택이며 깨어남이다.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을 움직였다면, 어떤 부분이 상처를 건드리거나 불씨를 붙였다면 다음 영상을 봐야 한다. 이어지는 이야기라서가 아니라 중요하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당신이 더 깊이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계속 나아갈 시간이다.